안녕하세요. 영아쌤입니다. 오늘은 저희 반 명패를 만들어야 돼요. 평가인재 준비로 명패가 많이 지저분해서 새로 만들려고 하거든요. 저희 반은 채송화반이고요. 하나씩 해볼게요. 이걸 뒤집어서 만들려고. 뒤집어서 그린 다음에 이렇게 채자 펠트지, 펠트지에 채자 뒤집어서 그린 후 오리고 있어요. 노란색 바탕에다가 이렇게 좀 이쪽으로 올리고 이 밑에는 좀 가려지거든요. 자, 이렇게 완성됐어요. 채송화반. 꽃을 접을 거예요. 다섯 잎짜리 일, 저 여기 꼭지점 있죠? 여기를 좀 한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, 그런 다음에 여기 이 꽃 만드는 거 전에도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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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양 나온 거 해서 이 꽃은 너무 크고 이 스티커 꽃은 너무 작아서 조금만 이렇게 해보려고요. 볼까요? 이렇게 돼요. 이렇게 이렇게 되죠. 이렇게 해서 펠트지를 오린 다음에 이 꽃 이쯤에 하나 만들게요. 자, 이 꽃을 오릴 거예요. 그런데 색깔이 파랑이라서 파랑이 하나 만들까요? 꽃을 이렇게 작게 했어요. 큰 것보다는 작은 게 예뻐서요.